급한 성격이 연축성 발성장애나 근긴장성 발성장애와 관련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게, 급할 때 여러분 첫 소리가 다른 음절에 비해서 속도감이 빠르게 나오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이걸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악센트겠죠. 보통의 컨디션으로 시작을 해도 긴장도가 높거나 중간에 흥분해 갈 수 있는데 애초부터 100을 찍고 시작하고 200을 찍고 시작을 하니까 그 다음이 거의 막 버닝, 연소되어 버리는 거죠. 한마디로 급한 성격일수록 나도 모르게 오랜 시간 동안 첫 음절을 빨리 생성시키는 습관이 있었다는 거예요. 마치 경상도 사투리처럼. 그래서 재밌는 게 연축성이나 근긴장성 발성장애 혹은 진단을 받지 않았더라도 발성장애가 있는 사람들처럼 불편해진 사람들이 어떤 피드백을 주위 사람들한테 듣냐면 경상도가 고향이에요? 이런 말을 많이 듣는다라는 거예요.